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매물은요, 정말 칠백만 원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가성비 넘치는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옵션 정말 많이 들어간 차량 준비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소개부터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의 더뉴 k seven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이 점 사 모델에는 잘 들어가지 않는 이 스마트 크루즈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삼 년 일월에 등록된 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뒤쪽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칠백육십만 원, 칠백육십만 원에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대형 세단들의 가장 잘 어울리는 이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틴팅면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어디 스톤 칩 나 있거나 틴팅 까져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정말 연식 금액대 대비 깔끔하게 잘 관리된 이 앞쪽 도장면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그릴 또한 정말 크롬 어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전방 카메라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이 좌우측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확인해 봤을 때 정말 백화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쭉 비춰보고 있는데 정말 단차라든지 도색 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 갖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앞쪽으로 휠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 확인해 봤을 때 가장자리에만 있는 자잘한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안쪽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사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서 뒤쪽에 휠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 정말 뒤쪽 컨디션은 정말 자잘한 스크래치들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뒤쪽도 동일하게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에 틴팅면과 동일하게 정말 농도 짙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 어디 까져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대형의 세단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깊이감이 상당히 잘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또 좌우측으로 확인해 봤을 때 좀 더 공간이 빠져있기 때문에 골프백 두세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 안쪽 스웨이드 재질도 오염도 하나 묻어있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이기 때문에 정말 관리 상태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정말 사선에 쭉 비춰보고 있는데 문콕으로 인한 굴절, 단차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뉴 k7 차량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 블랙 시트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정말 잔주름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된 이 시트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인 옵션으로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 이렇게 일, 이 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제이비엘 오디오 사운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도 역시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차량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당연하게도 이 차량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이렇게 핸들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정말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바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유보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후방 감지가 되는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확인해 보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지피에스까지 잘 잡아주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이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대형 프리미엄 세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까지 영롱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좌우측으로는 이렇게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 기어 노브 지나서 아래쪽을 봐주시면 drive mode select 버튼, 카메라 view 버튼 들어가 있고, 가운데 쪽으로 봐주시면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핸들 열선 버튼, 리어 커튼 작동하는 리어 커튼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양옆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삼 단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봐주시면 전자 파킹 시스템과 오토 홀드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우드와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십사 년식의 차량이지만 정말 사용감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 핸들 우측편으로 봐주시면 앞차의 간격을 유지해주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는 트립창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또 좌측편으로 봐주시면 볼륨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전동식 telescopic 기능 모두 다 지원하고 있고요. 이 뒤편으로 봐주시면 시트 햅틱 기능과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빠진 옵션 하나 없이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 앞쪽에 계기판 모습 한번 담아드릴 텐데요. 계기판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로 십칠만 육천팔백팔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확인해 봤을 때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이 깔끔한 이 트립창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더뉴 k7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준대형 세단답게 legroom 공간 한 뼘 이상 충분히 나와주고 있고요. 제 머리 위쪽 공간도 한 뼘 정도 넉넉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하나씩 설명드리면요. 먼저 armrest 쪽 보셨을 때 이렇게 전좌석 열선 시트 이 단으로 들어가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위쪽으로는 앞쪽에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 이 열 시트도 정말 타고 내리는 쪽 잔주름들 제외하고는 깔끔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시트 아래쪽으로 한번 보셨을 때 전좌석 모두 다 이렇게 코일 매트 깔면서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청결도 면에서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라이닝 쪽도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요. 좌우측과 어디 앞쪽까지 쭉 확인해 봐도 오염도 하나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헤드라이닝 컨디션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해서 더뉴 k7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더뉴 k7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들어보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이 점 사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 깔끔하고 정숙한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 더뉴 k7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은 이천십삼 년 일월에 등록된 십삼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뒤쪽에만 교환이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칠백육십만 원, 칠백육십만 원에 아주 가성비 넘치는 이 풀옵션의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